여기에 보시면은 preset이라고 있는데 어, 여기 보시면은 현재 그 대포가 발사가 되는 장면이 있는데, 자, 얘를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서 장면을 열도록 하고요. 자, 일단은 좀 멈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서 그 마우스의 가운데 휠 버튼을 이용을 해서 이 프레임을 이렇게 이동을 시킬 수가 있고 스페이스 바를 누르게 되면은 재생이 되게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재생을 하고요. 자, 이 연기가 사라지는 부분까지 한번 블렌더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략적으로 한 이백오십 프레임 정도까지만 블렌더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오른쪽에 노드 그래픽을 보시면은 자, 여기에 볼륨 프로세스라는 요 항목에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브이디비라고 있습니다. 자, 얘를 이렇게 클릭 드래그를 해서 export 하겠습니다. 자, export VDB, 자, 선택을 하시고요. 자, 얘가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요 아래쪽을 보시면은 경로를 지정을 할 수가 있고 파일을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폴더를 선택을 하겠습니다. 폴더를 선택한 상태에서 저는 그 바탕화면에 공공공공일이라는 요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놨고요. 어, 요 폴더에 저장을 할 겁니다. 자, 폴더를 선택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그 file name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어떤 형태로 저장을 할 건가, 어, 요런 방법이 이제 나타나게 되고, 저는 요거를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선택을 하고 요 아래쪽으로 내려서 보시면 현재는 그 영 번 프레임부터 육십사 번 프레임까지만 저장을 하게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이백오십 번 프레임까지 저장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백오십일이라고 입력을 할 겁니다. 이백오십 프레임까지 저장을 할 건데 영 번 프레임부터 저장을 할 거기 때문에 총 프레임의 개수는 이백오십일 개를 적용을 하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바로 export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장된 폴더를 열어보면은 영 번 프레임부터 이백오십 번 프레임까지 저장이 되었고요. 자, 이제 블렌더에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탱크 오브젝트가 있는 블렌더를 열었습니다. 어, 이 상태에서 그 VDB 파일을 이제 불러올 겁니다. 키보드에 Shift A 눌러서 볼륨 Open VDB 선택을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저장된 경로를 선택을 한 후에 파일을 선택을 하고 아래쪽으로 내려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전체의 파일을 선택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픈해서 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이 화면에는 지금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요. 자, 이 상태에서 프레임을 좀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보시면은 예, 연기가 이렇게 있는 요 장면이 이제 블러화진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어, 이 상태에서 이게 스케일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스케일을 좀 많이 줄여줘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 점 영오 정도, 그러니까 영 점 영오, 예, 요 정도로 일단 줄여 놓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이 브이디비 파일의 위치를 좀 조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화면을 보게 되면 연기가 이 아래쪽은 잘려 있는 것처럼 보여지게 되는데요. 어, 이것은 그 EmberGen에서 작업을 했을 때 이 부분이 바닥 부분이기 때문에 이 아래쪽으로는 연기가 진행이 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바닥 부분에 좀 맞춰 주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다시 한번 프레임을 움직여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기를 조금만 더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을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위치를 앞으로 조금만 이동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장면을 만들고요. 이동 툴과 회전 툴을 이용을 해서 조금 더 정확한 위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인을 이용을 해서 바닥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여기서 자, 얘를 선택을 한 후에 어, 씬 월드는 체크를 해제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렌더 부분에서 이 렌더 엔진을 서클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는 어, 지피유로 갈 거고요. 자, 여기는 조금 올려서 이제 shader를 추가를 할 겁니다. 자, 여기서 none 해서 하나 추가를 시켜주고요. 이 아래 부분은 자, 여기에 보시면은 어, 여기를 그 프레임으로 선택을 하고 이 부분의 이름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이 플레임을 선택하고 이름은 플레임으로 바꿔주도록 하고요. 어, 자, 여기서 요 값을 이제 조절을 해 가면서 불꽃을 표현을 해 보면 되겠습니다. 밀도는 한 삼 정도만 잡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 temperature의 값을 좀 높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오만 정도로 잡아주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타임라인으로 가서 프레임을 움직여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이 불꽃의 그 색상은 이 지금 보이는 이 shader 항목에서 조절을 좀 해가면서 변화를 주면은 조금 더 자연스러운 불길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설정 값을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은 상태고요. 어, 불길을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에 플레임으로 그 이름을 바꿔주시고, 자, 이 부분을 이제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서 어, 이 렌더 엔진을 이렇게 변형을 주고, 여기서 씬 월드에 체크를 해제를 한 상태에서 어, 이런 식으로 viewport에서 조금 더 사실적으로 이 불길을 어, 표현을 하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지금까지 EmberGen에서 화염을 만들고 그 만들어진 화염을 Blender에서 사용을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